현재는 전국적으로 유명해져서 여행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 군산의 hot place가 되었다. 이유가 뭘까? 최상의 고급진 코스 요리들이 정성스럽게 준비되는 군산 미장동에 위치한 횟집 일품회. 모든 코스 요리들이 바로바로 조리해서 차려지는 부분이 인상적인 곳이다. 고급진 코스 요리들이 차려지고 치워지고 또 차려지고 치워지고 또 차려지고. 뭐 초대박이라는 말밖에는 못하겠다. 고급진 횟감과 싱싱한 해산물, 각종 코스 요리까지 정말 환상적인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곳이다. 무엇보다 가성비가 좋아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곳이다. 저렴한 가격대로 고급지고 이색적인 코스 요리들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 군산 미장동 일품회. 무료 주차장도 구비되어 있어서 각종 모임 및 회식 장소로 안성맞춤이다. 군산에 여행 오셨다면 꼭 즐겨보시길.